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윈도우 십 업그레이드만 하느라고 돌아다녔어요. 어, 그만큼 이제 윈도우 칠이 지원 종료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이 있다고 보면 되는 건데요. 어, 솔직히 저희는 아직은 충분히 쓸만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보안이 중요한, 어, 이런 기업체 같은 데는, 어, 빨리 바꾸는 게 좋겠죠. 무조건 가능한 거는 아니에요. 이제 사양도 중요하고요. 어, 사양이 너무 낮으면, 어, 그만큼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양도 충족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인텔 기준으로, 어, 이 세대 아니면 삼 세대 이상부터만 설치를 꼭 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전에, 어, 치과에 갔었는데 어떤 분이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업체에서 했는지 모르겠는데 인텔 E dual core 시리즈에 윈도우 십을 설치를 해 놓은 거예요. 에스에스디로 바꿔가지고. 그런데 그게 사용도 못하고 계속 꺼지고 재부팅되고, 그래서 그 업체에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버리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업그레이드를 해드리고, 아니면 이제 업그레이드가 안 되면 윈도우 칠로 설치를 해드리고, 업그레이드보다는 컴퓨터를 다 바꿔드렸죠. 윈도우 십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사양으로. 우선은 사양을 먼저 체크를 해야 되고요. 어, 지금 상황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데 늦지는 않아요. 스티커가 많이 붙여져 있어서 좀 정신적으로 좀 심란하죠. 어, 머리 아파가지고. 어, 지금 보시면 윈도우 칠인데 드라이버도 제대로 설치를 안 하고 사용을 하고 계세요. 어떻게 이렇게 사용하셨지? 우선은 뭐 관리해 주는 데서 뭔가 잘못한 것 같고요. 어, 인텔 아이쓰리 이 세대 모델에 팔 기가 램이 장착되어 있어요. 더군다나 에스에스디까지 장착이 돼 있어서 아무래도 윈도우 십으로 설치하면 그나마 쓸만은 할 거예요. 바로 윈도우 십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생각보다는 이제 빠른 속도로 보여줬는데, 음, 기종이 같거나 사양이 같다고 해서 이게 다 일률적으로 똑같은 게 아니에요. 지금 저희가 네 대를 한꺼번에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네 대 다 사양이 다 똑같거든요. 그런데 속도는 다 틀려요. 희한하죠. 업무에 필요한 자료들은 이제 유에스비를 통해서 이제 외장으로 사용을 하시고요. 어, 이 컴퓨터에는 딱 윈도우만 설치가 돼 있어요. 지금 에스에스디 그 백이십팔 기가가 장착되어 있는데, 어, 좋은 현상이죠. 나중에 데이터가 날아갈 걱정도, 어, 조금은 벗어날 수가 있고, 뭐 랜섬웨어나 기타 바이러스에도 안전하게 데이터를 보호할 수가 있어요.
설치는 금방 됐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드라이버는 어, 대부분 다 설치가 돼 있죠. 아직 스라이, 사운드 드라이버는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별도로 다운로드를 해서 설치를 했고요. 어, 기존에 윈도우 칠을 사용하시면서 드라이버를 그렇게 설치해 주는 곳은 없어요. 직접 설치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되면 사용하면서도 잘 사용을 못 하셨을 건데, 컴퓨터는 특히 윈도우 계열은 드라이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인터넷도 잘 되고, 어, 속도도 생각보다는 빨랐어요. 그래도 이제 잘해야 한 일 년에서 이 년 그 정도 쓰시면 아마 컴퓨터를 바꾸셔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의 윈도우 십이나 지금의 뭐 백신 같은 게 일, 이 년 후에 똑같지는 않죠. 그만큼 업그레이드가 되고 그만큼 더 많은 사양이 필요해요. 더 높은 사양이. 그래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사무실이다 보니 이제, 어, 신도리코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엘피 사공공오 디엔, 저도 많이 봤던 기종인데, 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연결해 드리고 이제 테스트 인쇄까지 하고, 어, 마무리를 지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기존에 한글과 오피스는 사용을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기존 사용하던 그대로 설치까지 진행을 해드렸어요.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했고요. 네 대를 작업하는데 지금 한 시간 반이 걸렸어요. 굉장히 빠르죠? 현장에서 바로 진행해 드렸어요.